안녕하십니까. 하승균의 사건 아카이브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아, 저는 아나운서 안형진이고요. 자, 오늘은요, 이천이 년도에 발생한 대기업 회장 부인의 여대생 청부살인 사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하승균 서장님과 그리고 특별한 분 임호상 반장님 모셨습니다. 두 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먼저 그 당시에, 사건 당시에 두 분이 어디에서 좀 근무를 하셨는지 먼저 서장님부터 말씀 부탁드릴게요.
당시 나는 경기도경 강력계장이었고 임반장은 나하고 함께 근무하던 도경 강력반장이었어요.
아, 반장님. 어, 그럼 반장님이 뭐 말씀을 해주시기도 전에 서장님께서 다 소개를 해주셨는데, 자, 그럼 임호상 반장님, 네. 이 사건을 인지하게 된 경위가 무엇인가요?
인지하게 된 거는 이제 인지가 아니라 신고죠. 가족들이 자기 딸이 이제 그 나왔다가 이제 귀가하지 않다는 가출 신고를 받고 시작을 한 겁니다. 씨씨티비를 확인하고 이제 주변 수사하고 있는 것이 이제 착수가 되는데, 하여튼 그렇게 해서 시작이 된 겁니다.
오케이, 보충적으로 설명하자면 강력계의 임무를 좀 이해를 해야 됩니다. 우리 도경 강력계는 당시 경기도가 남부경찰청과 북부경찰청으로 갈라졌지만은 그 당시에는 삼십사 개 경기도 경찰서를 총괄하는데, 이 강력계는 경기도 내 삼십사 개 경찰서 관내에서 발생하는 일체의 강력 사건에 관련해서 발생 관서에서 수사하기는 좀 힘들겠다라고 하면 우리가 직접 나가서 지원하거나 수사 지도를 하는 입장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당시 그 광주경찰서에서 서면으로 실종 사건과 더불어서 하남 검단산 입구에서 시신이 발견됐는데 묶여있고 좀 심상치 않다. 또 머리에 공기총으로 맞은 것 같은 흔적이 있다. 큰 사건이라고 해서 이제 우리가 나간 거죠.
머리에 총상이 있었다고요?
머리 왼쪽 귀 윗부분에 눈에 안 띄어요. 그 공기총의 납탄이 깊이 박혀 있기 때문에 자세히 보지 않으면은 발견 못했죠.
정부미 쌀 부대에 사람을 죽여서 넣어가지고 산에 갖다 현장에 두고 둔 상태로 거기서 공기총으로 싼 겁니다.
음.
이게 보통 살인사건이 일어나면 그 동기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계기에 대해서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
변사자를 병원에 옮겨놓고 신원을 확인해 보니까 칠, 팔 시간 이전에 강남경찰서에서 실종신고가 됐는데 신원이 이화여자대학교 하지혜라고 하는 학생이었어요. 그러면 이건 보통 납치된 지 일곱, 여덟 시간 만에 바로 살해됐다고 한다면은 뭐 금품이라든가 이걸 가지고 있을 리가 없기 때문에 강도에 의한 사건도 아니고 경험상 분명히 이건 무슨 원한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관여된 사건이 아니었는가 해서 이제 그 부모를 부른 거 아닙니까? 그 하지혜 양의 아버지를 불렀어요. 불러서 들어본 결과 누구누구 짓일 가능성이 크다 라고 해서 바로 수사에 착수하게 됐는데,
사인을 밝혀보니 부검을 해보니까 박혀있는 실탄이 공기총 실탄이었다. 그래서 그 관내에 있는 공기총 소유자들 상대로 수사를 하고 공기총을 새로 구입한 사람들을 탐문을 해서 형사들이 고생고생해서 그 새로 구입한 사람을 찾았죠.
음.
찾아가지고 그 구입한 사람들을 찾아보니까 자기 명의로 구입을 하지 않고 다른 사람 명의로 공기총 구입한 사람이 나왔어요. 그래서 그거를 추궁해 보니까 공기총 구입했는 사람들과 피의자의 조카 되는 사람하고 관계가 친구 관계라서 그렇게 해서 이제 수사가 이제 진행이 된 거죠.
음. 그 윤길자를 하지의 아버지가 뭐 통화 내역도 있었고 의심을 했다. 근데 그 전에 이 년 동안 좀 미행이 있었다고도 들었거든요, 제가.
음, 윤길자 씨의 그 딸이 이제 있습니다. 딸이 있는데 딸이 이제 결혼을 해야 되는데 사실은 사위가 그 당시에 이번에 이제 판사로 있었습니다. 판사로 있었는데 판사를 사위로 얻으려고 자기 딸을, 딸을 시집을 보내면서 딸에다가 돈을 얹어서 이제 주고 사위를 받아들이는 이런 과정이었는데, 그 다음에 이제 그 하지혜 양이 이 생전에 살아있을 때 이 판사하고 이종사촌간이에요.
아, 네. 아, 사촌 관계였다고요?
이종, 이종,
네.
하지혜와 이종 사촌 오빠인 판사, 그러니까 지금 변호사니까 김모 변호사, 그 당시에는 서울법대 사 년생이었고 피해자인 하지혜 양은 이화여고 삼 학년이 있는데 이종 사촌 오빠가 가정교사를 했어요. 우리가 보기에는 서로 어, 이종 사촌 동생이 오빠니까 전화할 수도 있는데 윤길자의 딸이 딸인 김모 변호사의 부인이 오해를 한 거야. 그래가지고 남편한테 자꾸 이 추궁을 하고, 그러다 남편이 확실한 대답을 안 하니까 자기 엄마 윤길자 부산 살고 있는 엄마한테 우리 남편이 수상하다 해서 어,
그렇죠.
이게 부인의 의심에서 이제 장모의 의심으로 이제 퍼진 거네요. 하지혜 양이 당시 이화여대 법대생이었고 사위가 대화한 내용은 이제 법과 관련된 그런 조언적인 이야기라고 할 수도 있는 거죠.
사적인 전화를 자주 했던 걸로 그걸 오해를 하고 그래 그렇게 된 거예요.
음. 그럼 의심이 그렇게 퍼졌을 때 그 장모였던 윤길자는 이제 어떤 의심까지 하게 됐나요?
자주 딸이 이제 불평을 얘기하고 내 남편이 이상하다. 과거에 분명히 자기 이종 사촌 동생하고 가정교사 관계로서 그 대화를 하고 지금도 통화를 한다고 그러는데 좀 지나치다. 그러니까 엄마가 그래? 내가 직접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다 라고 해서 부산에서 올라옵니다.
심부름센터를 돈이, 돈을 주고 사위가 과연 다른 여자와 만나고 있는지를 미행을 해서 이제 확인을 한 거예요. 그 심부름센터에서 그 과정을 확인을 못했어요.
퇴근하면 집에 오고, 사위가 퇴근하면 집에 오고, 다른 여자와 접촉하는 사실이 없어서 집에 오고 했는데 그 장모가 심부름센터를 불신을 한 거예요.
음,
아, 만나고 있는데 니네들이 나한테 돈만 받아먹고 거짓말을 하고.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믿는 오빠의 아들, 조, 예,
윤남신,
조카.
예, 조카, 조카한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심부름센터 이야기해서 그걸 의뢰를 했더니 나한테 거짓말로만 이야기한다. 믿지를 못하니 너가 친구들하고 해서 좀 이걸 미행을 해서 내한테 좀 사실대로 좀 뭐 이야기를 해다오.
조카인 윤남신에게 어, 이걸 미행해서 당시 김판사하고 하지혜가 만나는 것만 사진 하나 찍어달라. 식당이건 호, 모텔이건 호텔이건 간에 계속해서 미행을 합니다.
예.
어, 조카인 윤남신이가 혼자 안 되니까 세 명을 더 고용을 해서, 물론 그 경비는 다 됐어요.
네.
고모가 경비를 됐어. 그래서 미행을 하는데 하지혜가 그걸 발견을 해요. 확인을 했어요. 자꾸 이상하게 웬 사람들이 자기를 학교에서 저 끝나가지고 집에 오는 과정에 계속 몇 사람이 따라오니까, 그 처음에는 가볍게 생각하는데 맨날 같은 사람들이 줄곧 따라오고 미행을 하는 걸 자기 아버지한테 얘기를 한 거야. 아버지가 그 이상하다. 야, 그러면 오늘은 어, 모른 척하고 너 학교에서 끝나면 버스 타고 와라. 내가 네 뒤를 따라서 누가 네 뒤를 따라가는지 확인해 보겠다.
미행을 하는지.
음.
라고 미행을 해보니까 왜 건장한 남자 어, 세 명이 자기 딸을 쫓고 자기 딸이 내리는 버스 정류장에서 내려가지고 또 계속 걸어서 미행을 하거든. 잡았어. 당신들 뭔데 내 딸을 저기 했냐 그래가지고 그 소란을 피워서 파출소까지 같이 가요. 그, 그 미행하던 사람들을 데리고 가서 신원을 확인해 보니까 그게 바로 윤남신이라는 것과 사태가 악화가 되는 거야. 그 하지의 아버지가 법원에다가 그 윤길자 등에 의해서 이 자꾸 미행이 이루어지니까 위험하다라는 생각을 하고 이 접근 금지 가처분 신청을 해요. 법원에다가 윤남신뿐만 아니라 고모인 윤길자 등 그 일원들에게 전부 대상으로 가처분 신청을 법원에다가 문제를 만들으니까 그러니까 사태가 악화가 된 거야. 그래서 윤길자가 감히 우리를 상대로 어, 법원에다가 소송을 해. 그때부터 이제 적극적으로 미행과 어, 더 강한 어, 압박이 시작이 된 거야.
자, 사실 이 정도로 이제 하려면 뭐 물질적으로 사실 뭐 돈이 정말 많이 들 것 같은데 그 대기업이라고 제가 앞서 또 이야기도 했는데 그 영남제분이라는 회사가 부산에서 얼마만큼의 회사인가요?
아,
소문에 의하면은 부산에서 막강한 재력을 과시해서 정치, 경제, 사회 모든 분야에 굉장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다 라는 것이 하지의 아버지로부터 들었어요, 우리가.
자, 처음에 이제 하지혜 양이 실종된 삼 일 후에 씨씨티비에서 이제 영상이 발견되는데 수사에 진전이 조금 없다가 시신이 발견되면서 수사에 급물살을 탔다, 또 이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실종 이후에 처음에 진척이 없었던 이유는 무엇인가요?
이제 평소처럼 하지혜가 보통 아침 다섯 시 반쯤에서 수영장에 나가요. 근데 수영장에 갔다가 집에 와서 학교 갈 시간인데 안 오거든? 그러니까 하지의 아버지가 바로 강남서에다가 실종신고를 해요.
네.
그런데 경기도 광주 하남시에 있는 검단산에서 아침 일곱 시쯤에서 시신이 발견인데 광주서에서는 신원을 확인해보자 해서 지문을 채취해서 확인해보니까 몇 시간 전에 강남서에서 실종신고가 된 거란 말이야.
아,
그래서 강남서에다 우리가 전화해가지고 강남서에서 우리한테 와가지고 그 우리 그 씨씨티비라든가 이런 거 확보해달라 라고 하니까 하지혜가 살고 있는 그 아파트 그쪽에 씨씨티비가 하나 있는데 아주 상태가 안 좋았어요. 우리가 이제 우리한테 어, 테이프가 제, 제공이 됐는데 보니까 아주 먼 곳에 희미하게 새벽이고 지금처럼 씨씨티비가 밝고 똑바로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고화질이 아니었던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아주 희미하게 그 하지혜로 보이는 여자가 세 명에 의해서 이끌려서 어, 어떤 차에 탄 것 같은데 봉고차 같은 형태만 보이지 그게 봉고차다 이렇게 확실하고 그 장면을 봤을 때는 아, 여기서 그 시간경에 납치된 것이 하지양이로구나. 이걸 확보해가지고 우리가 수사에 급물살을 타게 된 거지.
네. 살인을 저질렀던 윤남신, 그리고 살인을 사주한 윤길자, 그 사람들 모두가 이제 살인을 계속 저지르는 뭐 연쇄살인마는 아니잖아요. 많이 서툴렀을 것 같은데 범행 자체가 이 살인 과정에서 서툰 것이 있었다면 좀 어떤 것들이 눈에 띄었는지.
범행 동기가 그 윤길자라고 하는 여자가 하지의 아버지하고 많이 싸웠어요. 이런저런 이유로. 그래서 어, 범행 동기는 우리가 바로 파악을 하고 어떻게 해서 죽였겠느냐라는 것을 또 몇 시쯤 죽였겠느냐 이런 것은 기지국을 가서 조회해 본 결과 윤남신으로 등록이 된 전화가 부산에 있는 자기 고모하고 어, 아침 일곱 시 전후로 해서 통화한 내용이 나왔어요.
네.
근데 바로 납치해서 강남에서 검단산까지 불과 한 시간 이내에 온 거야. 그 통화 내역을 보면은 고모인 윤길자한테 보고를 했다고 봐야지. 그 통화 내역을 봤을 때 바로 윤길자에 의해서 지시가 된 거다. 우리 이렇게 파악을 했죠.
네. 아, 그렇기 때문에 이제 대기업 회장의 부인인 윤길자가 여대생 살인 청부를 한 거다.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뭐 윤남신이 혼자 살해를 했나요?
윤남신 친구들.
친구들 총 몇 명이었나요?
희미하게나마 확보된 씨씨티비 그 테이프에 의해서만 서너 명이 그 여자를 데려가는 걸 확인했단 말이야. 혼자가 아니겠구나라고 해서 윤남신의 과거 수개월간 통화 기록을 쭉 분석해 보니까 일정하게 몇 사람하고 고정적으로 통화한 내용이 나. 그 네 명의 인적사항이 통화 내역을 확인해 보니까 나오기 때문에 다섯 시간 이내에 하지의 살인사건에 관여한 사람들 용의자가 다 나온 거야.
전체적인 사건의 좀 정리를 좀 해보자면 처음 당시 김판사의 부인이 김판사의 외도를 의심했고, 근데 그 외도의 상대는 하지혜였고, 그래서 의심을 시작해서 부인이 윤길자에게 말을 해서 윤길자가 하지혜와 당시 김판사를 이 년 동안 미행을 했는데 결국 나오지가 않자 조카인 윤남신에게 살인을 청부해서 여대생 하지혜 양을 살해했다.
데려오자마자 살해를 했느냐? 네. 이게 중요해요. 검단산 앞에까지 데려왔어. 그 자백을 받으려고 하지혜 보고 너 똑바로 얘기해. 그 김판사하고 분명히 너 어, 뭐 좀 관계가 있지 않느냐 라고 추궁해서 자술서만 받으면은 고모한테 자기 할 일을 다 하는 거거든. 좀 지나치게 하다 보니까 구타를 하다 보니까 상처를 입혔어. 상처를 입히고 지금 일을 저질러 놨어. 고모 강제 납치하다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자백을 안 낸다. 큰일 났다. 음. 그러니까 야, 아무 증거 없이 잘 조치해. 그 집 죽이라는 얘기야.
아.
가지고 있던 공기총으로 거기서 죽여서 쌀포대 담아가지고 이런 광경이야.
근데 사실 이 정도면은 윤길자 본인은 미행하지 않았나요?
윤길자는 배후에서
네. 그냥 전체적으로 지켜보고 이제 계속 시킨 거죠.
그러면 이제 돈 문제가 나와.
네.
이 윤남신이가 참 힘, 어, 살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고모가 원체 돈이 많다 보니까 하지의 사건 이전에도 용돈도 얻어 쓰기도 하고 이제 이렇게 했지만은 아예 고모가 시킬 적에는 아, 나한테 상당한 용돈도 주고 대가를 주겠구나 라고 해서 어, 호의, 호의감을 가지고 이제 그 자기 고모 말을 따랐는데 나중에 칠천만 원인가 그게? 저, 저 통장에 칠천만 원 입금시켜 준 거야. 일억을 주기로 하고. 고모, 나 혼자 납, 저, 미행하고 그러기는 뭐니까, 어, 나도, 어, 누구 몇, 몇 사람을 데리고 해야 되겠다. 그냥. 그래가지고 돈을 요구하니까 칠천만 원을 입금시켜 주었어. 그 칠천만 원 입금된 통장을 우리가 확인해 본 거지. 윤남신은 돈이 필요하고, 윤길자는 자기 자존심, 자기 한, 자기를 상대로 법원에다가 접근 금지 가처분 신청을 한다든가 감히 자기한테 대항을 하는가 해서 끝까지 이를 김판사와 하지의 관계를 파악을 해서 아주 파멸을 시키려고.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하승균의 사건 아카이브 일곱 번째 시간으로 영남제분 여대생 청부 살인 사건의 상황들을 어, 임호상 반장님과 그리고 하승균 서장님께 들어봤는데, 이제 다음 시간에는요, 이 범인들을 어떻게 검거하셨는지 그 검거 과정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두 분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